파신 분들이에요. 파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부산에 삼익비치를 파신 분도 계시고요. 대구나 뭐 대전에 뭐 크로바나 이런 걸 파신 아파트들이 많으세요. 문제는 뭐냐면 팔고 아무것도 안 사셨다는 거죠. 이제 떨어질 거니까 난 그냥 팔고 현금으로 편하게 노후 생활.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지금 최근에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때 샀어야 되는데 못 샀다. 그리고 이제 그때 와이프가 사라고 했는데 난 전세를 우기다가 못 샀는데 지금 와이프 눈치를 보게 된다, 힘들다, 이런 분들이 많아요. 결론적인 얘기죠. 집값이 올랐으니까 안 산 거에 대한 후회가 남는 거고, 가족들끼리 같이 의견을 모았는데 달랐을 때 사지 말라고 한쪽이 나중에 뭔가 꼬리를 내리게 되는 가족끼리 다툼이 일어나는, 얼마 전에는 굉장히 극단적인 사건도 발생을 했었고요. 그런 사태가 벌어졌어요. 여러분 근데 못 사서 억울하고 안 사고 전세로 들어가서 억울하고 이러잖아요. 그분들이 사실 지금 제일 억울한 분들이 아니에요. 물론 제일 억울한 건 본인이겠지만, 자기 자신이 제일 억울하겠지만, 제가 상담을 해보면 지금 아예 잠을 못 자고 약을 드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파신 분들이에요. 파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부산에 삼익비치를 파신 분도 계시고요. 대구나 뭐 대전에 뭐 크로바나 이런 걸 파신 아파트들이 많으세요. 문제는 뭐냐면 팔고 아무것도 안 사셨다는 거죠. 이제 떨어질 거니까 난 그냥 팔고 현금으로 편하게 노후 생활 하겠다고 파신 건데, 그리고 비과세를 받겠다고 파신 건데, 아무리 비과세였다 하더라도, 그리고 현금으로 많은 돈을 주었다 하더라도 이 폭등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잠을 못 자는 게 인간의 본능이겠죠. 그래서 저도 상담하면서 뭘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런 결과가 나왔을 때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을 여러분께 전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지금 시중에 나가보신 매물이 많이 없는데요. 왜 이렇게 없을까요? 지금은 아파트를 팔고 나서 다시 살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집을 5채 가진 분이 계시다고 쳐요. 역적이죠. 다섯 채에서 한 채를 팔고 한 채를 다시 사고 싶어요. 어떻게 되죠? 한 채 팔 때 중과세, 다시 살 때 취득세 12%죠. 네 채인 분도 세 채인 분도 마찬가지고 두 채인 분도 사실은 쉽지 않아요. 즉 집을 팔 때 세금으로 다 날라가고 다시 살라 그러면은 세금이 왕창 날라가요. 근데 팔았다 하면 다시 올라가요. 그럼 여러분 같으면 파시겠어요?
안 팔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금은 집을 팔기 쉬워요, 사실. 집을 조금만 괜찮은 가격에 내놓으면 쉬워요. 팔기는 쉬운데 다시 사기는 어려운 시장이에요. 그럼 결론이 나오죠. 뭐죠? 파는 것보다 사는 행위가 더 값어치 있는 행위가 돼버린 거예요. 어떻게 생각을 하면요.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집을 내놓긴 어렵고 사기는 상대적으로는 쉬운데 팔기가 어렵다 보니까 매물이 부족해서 사기가 어려워지는 뭔가 좀 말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게 뭐냐고요? 집을 가지신 분들의 마인드예요. 집을 사시려는 분들은 경기 상황이나 그래프나 인구론이나 어떤 경제학적 논리가 아니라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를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결국 집을 사고자 하는 생각을 했다는 건 집을 가진 사람의 마인드를 이해해 보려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집을 사려고 하면서 집을 가진 사람의 마인드는 전혀 헤아리지 않고 단지 그냥 경제 상황 아니면 부동산 뉴스나 유튜버의 의견을 들으신다면 놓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시중에 나갔는데 매물이 많이 있어요. 막 널렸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막 내려가요. 왜 그럴까요? 집을 팔기가 어려운 거예요. 집을 팔기가 어려우니까 매물이 쌓이고 매물이 늘어요. 그래서 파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그럼 거꾸로 사는 게 굉장히 쉬워져요. 골라서 사면 되니까요. 이때는 가격이 굉장히 내려갑니다. 그리고 고르기도 편해집니다. 내가 원하는 조건의 거래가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집을 가진 사람들이 지금 왜 이렇게 움직일까라는 생각하는 습관을 자꾸 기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밖에 나가니까 매물이 별로 없어요. 사기가 어렵겠죠. 근데 새 아파트 미분양이 많아요. 어떻게 될까요? 좀만 기다리면 구축의 매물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옆에 새 아파트가 멀거니 있는데 미분양으로 이게 할인 분양을 때리기 직전인데 기존의 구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배겨날까요? 안 되겠죠. 자, 여러분 이제 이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집주인이 전세를 왜 놓을까요? 그렇죠. 집을 사서 내가 실제로 거주할 게 아니라 투자용으로 사서 아니면 나중에 입주할 건데 세를 놔서 자기 돈을 충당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전세 매물이 하나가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전세 계약 해봤으면 알겠죠? 그런데 집주인이 집을 사서 전세를 놔서 원래 2년 후에 자기가 다시 들어갈 거거나 2년 후에 아니면은 뭔가 돌려준 다음에 다시 팔아버릴 건데 전세금을 돌려주고 다시 팔 건데 이제 앞으로 이게 4년으로 늘어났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4년 동안 앞으로 사면은 세금을 왕창 내야 되고 팔 때 세금도 더 내야 되는데 전세도 2년이 아니라 4년을 기다려야 된다면 여러분은 아파트를 사서 전세를 놓으시겠어요?
굉장히 하기 싫겠죠. 굉장히 하기 싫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전세를 놓는 사람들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또한 한 가지가 있죠. 지금 밖에 나가보면 집을 팔 때 빈 집과 전세가 껴져 있는 집의 가격이 좀 심한 단지는 5천만 원에서 1억 이상이 차이가 납니다. 서울 중심이에요. 좀 비싼 아파트. 근데 5천만 원에서 1억이 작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분이 집을 팔 때 세를 껴놓으려고 할까요? 아니면 비워놓으려고 할까요? 비워놓으려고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야, 그 집을 어떻게 비워놓냐? 돈이 어딨냐고 하는데, 제가 뭐 수업 시간에 종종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출이 다가 아니라 다양한 대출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죠. 차이가 5천에서 1억이에요. 대출을 받아서 만약에 세입자를 내보낸다 하더라도 남는 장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집을 비우는 게 가능해져요. 즉 전세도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본인의 목적에 맞게 쓸 수 있고 자기의 입맛에 맞아야지 놓는 거예요. 이 모든 걸 결론을 지어드리면 이거예요. 경제학적으로 여러분 어떤 징벌적 과세나 어떤 벌점이나 뭔가를 구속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당근 돈을 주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돈이 되게 해주면 다 가능해요. 제가 분양형 호텔 하지 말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분양형 호텔은 뭐 90% 이상, 그 이상이에요. 사실 90% 이상이 소송에 걸려 있고 뭐 승소도 못해요. 법인이란 특별한 제도가 있기 때문에 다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제발 하지 마시는데, 분양형 호텔이 왜 활성화됐을까요? 예전 정권 때 그런 관광화를 활성화하려는 목적으로 엄청난 인센티브를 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없던 게 생겨날 때는 혜택을 줬을 때 생겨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집주인들, 집을 가진 사람 입장을 한번 대본 다음에 이 사람이 어떻게 하면 매물을 내놓을지, 어떻게 하면 전세를 내놓을지 생각을 하면은 지금 매물이 부족한 것도 전세가 부족한 것도 해결이 가능을 해요. 근데 이분들에게 징벌을 가하면 사실 해결은 안 되거든요. 근데 집을 안 가지고 있으면 그게 되게 통쾌해요. 되게 통쾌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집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고통을 받는 모습을 간접적으로 보면서 되게 시원하긴 해요. 근데 이때 내가 정말 쌤통이라고 느끼려면 전제 조건 하나가 이루어져야 돼요. 뭐냐면 내가 살 전세가 자유롭고 내가 집을 살 사람이 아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집을 가진 사람을 징벌을 해버리면 이 사람들이 전세도 매매도 안 내놓을 거거든요. 근데 이걸 쌤통이라고 느끼려면 내가 살 집이 해결이 되어 있고 내가 앞으로 집을 살 계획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앞뒤가 전혀 안 맞게 느껴지시잖아요. 지금 이 함정이 벌어지고 있는 게 부동산 시장이에요. 앞뒤가 안 맞죠? 앞뒤가 안 맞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게 여러분이 사실은 전세가 앞으로 되게 지금 힘들어져요. 이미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와닿는 분들이 계실 건데 지금 아무 생각 없는 분들이 많거든요. 앞으로 조심하셔야 되는데, 내가 지금 전세가 앞으로 어려워질 건데 또 집을 살라고 하면 사지도 못하게 생겼거든요. 그러면 이게 또 집주인 탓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여러분이 이렇게 된 이유가 집주인이 어려워져서예요.
집주인이 돈이 될 것 같으면 막 팔아치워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이 이 함정에 갇혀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세금으로 집주인을 혼내주네? 쌤통이다. 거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집주인이 혼나고 있으면 나도 힘들어져요. 왜냐면 걔가 집을 싸게 안 팔 거고 걔가 싸게 전세를 안 놓을 거니까. 근데 결론적으로 나중에 나가서 전세랑 매물이 없으면 누구를 욕을 해요? 또 집주인을 욕을 해요. 그러면 이상한 혼란이 빠지죠. 그죠? 여기 중간에 뭔가 하나의 제가 설명을 빼놨기 때문인데요. 그건 여러분이 알 거라고 믿습니다. 한 분야, 여러분이 집을 가진 자와 안 가진 자만 있는데 서로 조금 감정을 나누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나머지 하나의 기관이 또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을 할 때 여러분이 지금 전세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어떤 집을 좀 저렴하게 매수하고 싶으시다면 제 생각에는 집을 가진 분들에게 충분한 인센티브, 당근거리, 그분들이 움직일 수 있는 동기부여가 충분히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집이 없는 입장에서 집을 가진 사람들을 혐오하고 미워하는 건 이해를 해요. 저도 예전에 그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가진 사람들을 혼내주고 싶잖아요. 근데 그게 맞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제 의견을 들어도 의견이 안 바꾸실 건 저도 알아요. 그런 분들이 계시다는 건 아는데, 저는 여러분이 지금 느끼고 있는 그 분노 자체가 집주인들이 어렵기 때문에 생긴 거란 걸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어차피 집주인들 여러분 별거 없어요. 계약서의 차이고 그분들 집값 떨어지면 다 망할 거고요. 그분들한테 만약에 혜택이 주어지면 또 그만큼 매물이 쏟아져 나와요. 그러면 그분들이, 여러분이 그분들이 매물을 쏟아내고, 그죠? 뭔가 혜택을 줘서 매물을 쏟아내고 전세를 쏟아내면 이분들이 되게 잘 되는 것 같으니까 싫잖아요. 그게 싫죠. 얘네는 망해야 되는데 잘 되니까 싫잖아요. 근데 그러면 여러분도 편해져요. 여러분도 편해져요. 그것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laughs> 제가 맞다는 건 아니고요. 한 번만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왜 이렇게 집을 구하기가 어려운지, 전세를 구하기가 어려운지. 집주인들이 못돼서가 아니에요. 집주인들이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 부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